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73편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 시편 73편 12절에서 17절 말씀을 본문으로 통 말씀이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이나 개인의 능력 여하에 따라 부분을 보고도 전체를 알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부분으로 전체를 안다고 하는 데는 문제가 있습니다. 부분은 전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전체를 알고자 하면 전체를 봐야 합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마음이 몹시 상했습니다. 항상 깨끗하기 위해 수고한 자신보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항상 평안하고 잘 사는 것을 봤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자신은 종일 재난을 당할 뿐 아니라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차라리 저들처럼 악행을 하고 살걸. 그러나 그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이를 15절로 고민을 마치지 않고 16절로 그 고민의 깊이를 더하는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신앙인의 특징은 고민하고 갈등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이것이 옳은지, 이런 것들이 바른 것인지, 현 상태가 맞는 것인지 등에 대한 고민과 갈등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신앙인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고민과 갈등이 없이 무조건 믿고 무조건 따른다면 소위 맹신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을 거룩한 회의라고 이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의심을 품는 것은 결코 잘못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심의 과정을 통해 바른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 의심 없는 믿음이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불안합니다. 가끔 이런 사람들이 좀 세게 사고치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거룩한 회의를 통해 드디어 바른 답을 찾았습니다. 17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우리는 16절에서는 고민을 했던 그가 17절에서는 해답을 찾은 자로 바뀌어지는 과정에 관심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는 모두 시편 기자처럼 의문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을 찾지 못한다면 신앙적 우울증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의 답을 찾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시편 기자의 거룩한 회의가 지속된 시간은 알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의 심각한 의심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 주변에서 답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소 주변에서 근사치의 답을 만날지는 몰라도 완전하고 바른 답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이외에는 완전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의 회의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시편 기자의 거룩한 회의가 끝난 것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고 나서였습니다. 자신을 그렇게도 힘들게 하던 의심, 불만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을 경험한 곳은 성소였습니다. 우리는 이상하게도 신앙의 문제를 성소에서 해결하기보다는 성소 주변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특히 지식인들의 경우 책이나 영화, 신문, 잡지 등과 같은 것을 통해 신앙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답을 찾는 안내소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답은 아닙니다. 세 번째로 시편 기자가 답을 찾은 곳은 책이나 영화, 신문, 잡지 등과 같은 것, 그리고 사람과의 상담을 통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소에서 그가 고민하고 갈등하던 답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소는 어딜까요? 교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렇습니다. 그러나 좀 더 분명히 하자면 하나님의 나라가 설명되어 있는 성경입니다. 시편 기자가 살던 시대에 하나님은 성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문자로 정리된 성경에서 말씀하시기에 우리는 성소를 성경으로 읽어야 합니다. 그 시대의 시편 기자가 답을 찾은 장소가 성소였다면 오늘의 우리가 답을 찾는 장소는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품고 있거나 품게 될 모든 의문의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으로 와야 인생의 모든 의문과 갈등이 바른 해소책을 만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인생과 세상의 모든 답을 찾는 것에 동의를 한 여러분이라면 저의 또 하나의 설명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부분으로는 부분의 답을 얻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성경을 통으로, 즉 전체로 읽어야 바른 답을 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답은 부분으로 보이지만 그 부분은 전체로 읽어야 바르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66권 전체의 맥락에서 한 권이나 한 절이 또는 한 단어가 해석될 때 바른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과 우리가 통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 이웃과 통하게 됩니다. 결국 성경을 통으로 읽는 방식을 훈련받는 것이 자신과 타인의 문제에 대한 바른 답을 찾을 수 있는 길이요. 이것으로 하나님과 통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 삶의 모든 답을 찾기를 원하신다면 성경을 통으로 읽고 해석하는 훈련의 자리가 필요합니다. 우선은 매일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읽는 것입니다. 시간이 가능한 날엔 66권의 책 중에 한 권을 통으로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안내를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성경을 통으로 읽을 때 만나는 특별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나와 시대를 살리는 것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단단한 각오를 해야 하는 일입니다. 말씀이 무엇을 지적하고 요구하시던 순종하고 고칠 각오가 되어 있어야 돌아갈 수 있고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단단한 각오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각오가 필요합니다. 분명 우리가 살 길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힘들지만 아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쓸만한 존재라는 것을 스스로 입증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서로 성경으로 돌아가십시다. 아멘. 주님, 성경으로 돌아가는 길만이 살 길이요, 말씀으로 들어가는 길만이 회복되는 길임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성경을 통으로 읽고 하나님과 이웃과 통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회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답을 얻고 싶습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